안녕하세요. 온에어닥터스 김민입니다. 머리가 무겁고 어깨가 딱딱하게 굳거나 두통에 턱관절 통증까지 이어진다면 이 질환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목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제자리를 이탈해 발생하는 목 디스크라고 불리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인데요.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과 장시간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중장년층은 물론이고 젊은 층의 발생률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고질병 목 디스크, 오늘 온에어닥터스의 주제입니다. 사람의 척추는 크게 목, 등, 허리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그중 7개의 뼈로 이루어진 목은 척추에서 운동 범위가 가장 큰 부위입니다. 뼈와 뼈 사이를 잇는 디스크는 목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특정 자세로 오랫동안 일을 하거나 잘못된 자세를 장시간 유지하면 디스크가 받는 압력은 커지고 오랜 기간 지속되면 목뼈 주변의 퇴행이 진행됩니다. 이때 디스크는 수분을 잃고 수축되게 되고 디스크를 막아주는 인대는 탄성을 잃고 급기야 디스크가 탈출하게 되면서 경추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을 호소하게 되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해야 할지 온에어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늘 피로한 현대인의 목 건강을 위협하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 신경외과 전문의 고도일 원장과 함께 알아봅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고도일 원장과 함께 목 디스크라고 불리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보통은 목 디스크라고 부르기는 하는데요. 이 경추 추간판 탈출증 어떤 질환인지부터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목뼈 사이에 있는 물렁물렁한 뼈, 물렁뼈라고 하는 게 이제 영어로는 디스크고 한문으로는 추간판이라 그러고 이 튀어나와서 탈출됐다. 경추, 목이라는 얘기고 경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목 디스크 탈출증 같은 말이죠.
그러면 원인도 있을 텐데요. 그 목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어떠한 이유에서 그렇게 그 제자리를 이탈하는 걸까요?
물론 뭐 사고에 의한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퇴행성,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디스크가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근데 나이보다 더 빨리 망가지는 경우는 이제 자세가 나쁜 거 역시나. 특히나 요즘 같으면 이제 컴퓨터 보다가 컴퓨터 때문에 더 나빠졌는데 요즘은 스마트폰 때문에 더 나쁜 거죠. 그러니까 컴퓨터 세대는 컴퓨터를 하면 됐는데 쉴 때는 쉬었단 말이죠. 근데 요즘 쉴 때 핸드폰 보니까 쉴 시간이 목 면에서는 쉴 시간이 아예 없어져 버린 거죠.
쉴 시간이
허리는 그래도 뭐 화장실에도 가는데 목은 들면서 화장실 갈 때도 하면서 가니까.
그러니까 잠시도 쉴 새가 없기 때문에 목 디스크가 허리에 비해서 파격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거죠.
우리가 흔히 목이 아프면 나 목 디스크인가 봐 뭐 이런 표현을 좀 많이 쓰는데요. 목 디스크가 목 통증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어떤 경우에 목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목 디스크가 있으면 이제 목이 뻐근하고 그 어깨가 무겁고 피곤한 게 나타나고, 거기서 초기에서 중기로 가면 한쪽 날개 쪽이 등 쪽이죠. 한쪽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거기가 묵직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더 진행이 되면 어깨가 아픕니다. 목이 묵직하고 등뼈가 묵직한데 어깨가 아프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디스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눌리는 거죠. 그러다가 4, 5번일 때는 어깨지만 5, 6, 7번으로 갈수록 이렇게 팔이 저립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 손이 저리게 되는 거죠. 어깨부터 등으로 해서 손이 저리면 벌써 후기로 넘어간 거고요. 근데 어떨 때 손만 다 1, 2, 3, 4번이 저리다? 이럴 때는 목 디스크가 아니고 손목일 때도, 손목 터널 증후군일 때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네네. 사실 앞서서 스마트폰이 이제 주 원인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물론 그 외에도 다양한 원인이 작용을 하는데, 그렇게 목 디스크를 유발하는 잘못된 자세 정리를 좀 한번 해주십시오.
고정된 자세, 특히나 운전할 때 고개를 숙이거나 집중하는 자세들이 제일 안 좋습니다. 어깨가 앞으로 간 상태에서 가슴이 앞으로 온 상태, 목은 약간 숙여진 상태, 이 자세. 이렇게 하는 자세가 어깨가 앞으로 나오고 등이 구부러지면서 목이 숙여진 자세가 디스크 압력이 제일 많이 가해집니다.
최근 컴퓨터는 물론 스마트폰 사용이 일상이 되면서 연령과 상관없이 목 디스크로 병원을 찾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2019년 목 디스크로 진료를 받은 환자는 2015년부터 꾸준히 증가하는데요. 이 중 2019년 40대 환자 성별 비율을 살펴보면 여성이 55%로 남성보다 조금 많았습니다. 또 연령별 환자 비율은 50대가 가장 많았고 이어 60대, 40대 순이었습니다. 목 디스크 초기에는 뒷목이 뻣뻣하고 어깨가 묵직한 증상이 나타나다가 중기가 되면 팔, 손가락 통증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를 방치하면 운동마비, 보행장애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 40대 이상 주의해야 할 질환으로 손꼽히는 질환, 목 디스크. 근데 요즘에는 젊은 층에서 또 발생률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목 디스크에 대한 오해와 진실 살펴보겠습니다. 팩트체크 오해와 진실입니다.
일요일 날 아침에 세수하다가 목이 뻐근해서 삐끗해서 고기 안 돌아온다고 왔어요. 40대 남자분인데. 조금만 기다리세요. 또 MRI 찍어야 돼서 좀 기다리라고 한 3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MRI 찍기까지 3시간 정도 걸렸는데 그 사이에 한 2시간, 3시간 되니까 다리 힘이 빠져요.
급격하게 진행이 네.
급격하게 3시간 만에. 그래서 응급수술로 들어갔습니다. MRI 찍고서. 목이 하나도 안 아픈데도 불구하고 이제 중추신경, 목에서 가운데 신경 협착이 왔을 때 디스크가 갑자기 튀어나올 때는 그럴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어깨 때문에 어깨 움직일 때 아프고 뭐 어깨 쪽을 치료받았는데 자꾸 안 낫고 이상해. 목을 검사해 보아도 그럴 수 있습니다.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든 이제 예를 들어서 60대, 70대, 80대라고 하면 디스크가 망가지면서 디스크보다는 협착증으로 더 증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협착 증상으로. 퇴행성이 와서 디스크가 다 망가졌기 때문에 사실은 디스크가 누르는 것보다는 협착증 증상으로 더 많이 나타나고, 디스크가 아주 확실하게 신경을 콱 눌러서 다리가 팔이 막 아프다 하는 거는 사실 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뭐 20, 30대도 많습니다. 특히 30대 많습니다. 30, 40대. 이거는 맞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예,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목의 구조가 이렇게 7개로 돼 있지만, 이렇게 돼 있지만 머리를 받쳐주는 거는 목 디스크가 앞쪽에서 받쳐줍니다. 근데 이렇게 정상은 이렇게 C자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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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은 이렇게 됐을 때는 근육과 인대와 관절이 머리를 받쳐주는데 이렇게 되면 디스크만 받쳐줍니다. 그러니까 디스크가 무게가 많이 눌리니까 자세가 나쁘게 되면 더구나 고개를 더 숙이고 더 운전을 오래 하고 더 일을 많이 하면 디스크 압력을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디스크 탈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자목이 별거 아니고 그냥 뭐 증상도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자목은 나쁜 자세 때문에 생기니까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이 방치되고 그리고 또 증상이 없다 보니까 그냥 피곤하기만 하니까 방치되다 보면은 1년, 2년, 10년까지 금방, 세월 10년 금방 갑니다. 그러다 보면 디스크가 생깁니다.
네, 참 카더라 정보가 많은 질환 중에 하나가 이 목 디스크인데요. 많은 카더라 정보 중에서도 몇 가지 사실 여부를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목 디스크로 고생하시는 환자분 만나보고 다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죠. 평소 목이 뻣뻣하고 피로감이 높았다는 환자. 최근 통증까지 느껴져서 병원을 찾았는데요.
평소에 목 디스크로 어떤 점들이 좀 불편하셨어요?
제가 사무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자세가 구부정해서 처음에는 자세 때문에 그런 줄 알았는데 뭐 자고 일어나면은 고개가 잘 안 숙여진다거나 뭐 아파서 아니면은 날개죽지가 좀 불편해서 좀 항상 뭔가 불쾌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 증상 느끼시고 병원 가서 그래도 적극적으로 좀 치료하셔서 많이 호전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로 많이 좋아지셨나요?
뭐 지금은 팔 저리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고요. 뭐 아침에 일어나서도 불편한 것 뭐 특별하게 없고, 제가 원래 일자목이 되게 심했었는데 뭐 자세 같은 거 이렇게 교정하면서 치료하니까 지금은 거의 뭐 생활하는데 특별하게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장시간 앉아있거나 고갯짓을 잘못한 경우 등 일상 속에서 목 통증을 느끼는 일은 많은데요. 1, 2주 이상 통증이 지속되거나 다른 부위 통증까지 동반된다면 병원을 찾아서 검사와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목 디스크의 진단은 진찰과 함께 단순 방사선 검사, MRI 등을 통해 할 수 있는데요. 몇 번째 디스크에 문제가 발생했는지 혹은 디스크가 빠져나온 정도나 방향에 따라서 통증의 부위와 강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목 디스크의 경우 심각한 근력 저하나 마비 증상을 보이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약물치료나 물리치료, 인대 강화 주사, 도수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나 경막 외 신경 성형술 등의 비수술 치료로 충분히 증상 호전이 가능한데요. 특히 초기 목 디스크 치료에 효과적인 도수치료, 척추와 관절, 근육, 근막의 긴장을 이완해 통증과 신체의 균형을 동시에 교정해줍니다.
환자분이 목이 앞으로 많이 숙이는 직업이셔서 이제 여기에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여기 이제 풀어드려서 통증은 뒤로 나타나는데 여기에 문제는 원인은 앞에 있어서 앞에를 풀어드리는 거예요.
목 디스크는 치료 시기를 놓치면 치료와 회복이 어려운 만큼 초기 적극적인 치료가 중요합니다.
네, 자, 환자 사례 이렇게 살펴보고 왔는데요. 목 디스크가 재발률이 높은 질환으로 또 알려져 있는 만큼 치료하고 나서 관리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경추간판 탈출증, 목 디스크 탈출 신경 눌린 경우는 아파서 잠을 못 잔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뭐 응급수술이 필요하지 않아도 너무너무 그 과정이 아프기 때문에 관리가 한 번만 아파본 사람은 관리 철저하게 합니다. 너무 아프기 때문에. 우리 통풍 환자들 너무 아파하듯이 이것도 너무너무 아픈 경우입니다. 고개를 숙여서 30분 이상 집중하는 경우, 운전이 되든 컴퓨터를 보든 스마트폰을 하든 검색을 하든 뭐 하든 간에 그런 경우는 반드시 반대 자세를 취해서 스트레칭을 해줘라.
네, 앞서서 바른 자세라든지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그런 것들이 관리법과 예방법 겸해지는 중복되는 내용이겠죠. 자, 이번에는 그 예방법을 정리를 한번 쭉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조기 진단. 아까 등 쪽이 아플 때 바로 병원에 가라는 거 하고, 그 생활 습관 속에서는 하여튼 30분 이상은 운전도 그렇고 고개를 숙여서 뭘 집중하는 자세는 좀 피하는 게 첫 번째. 근육결은 요렇게 목 뒤에 있으면 결 따라서 풀어주고, 통증, 근막통 유발점이라서 이게 딱딱한 곳이 있으면 거기를 30초간 눌러주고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칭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스트레칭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강화 운동법은 이제 한번 배워야 돼. 유튜브에 많이 나오니까 한번 그런 거 배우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평소에 정말 바쁘다 할 땐 등으로 흉추와 밀어주는 것만 이렇게 반대 자세만 해줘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자, 목 디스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목 디스크로 고생하는 환자분 정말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당부의 말씀, 앞에 있는 카메라 보시면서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립니다.
요즘은 그 목 디스크 그러면 예전에는 이제 인공 디스크 넣어주는 수술을 했습니다. 막 손 저리고 마비가 오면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그 전 단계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겁내지 마시고 초기는 뭐 운동만 하고 생활 습관만 고쳐도 되고, 중기 말기로 가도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하고 좀 상의하시면 의외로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대인을 괴롭히는 목디스크, 목디스크라고 불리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도움 말씀에 신경외과 전문의 고도일 원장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항상 피로한 우리의 목, 이 목 건강을 위해서는 항상 바른 자세 유지와 더불어서 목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고요. 혹시라도 목, 어깨 통증이나 두통 같은 목 디스크 증상이 나타난다면 지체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하셔서 목 건강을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